안녕하세요. 오늘은 열일곱 번째 시, 어, 시 제목은 이 작은 몸뚱아리. 이천이십일 년 팔월 삼일 날 쓴 시예요. 이 작은 몸뚱아리. 공책에는 요렇게, 이렇게 써놨습니다. 음, 읽을게요. 제목, 이 작은 몸뚱아리. 지은이 이춘선. 이 작은 몸뚱아리 속에 온 우주와 과거, 현재, 미래가 담겨 있다. 이 작은 몸뚱아리가 이 작은 몸뚱아리라고 말할지도 모르겠다. 그러나 이 작은 몸뚱아리 속에 생명이 들어있다. 이 작은 몸뚱아리로 나는 오늘도 이야기를 만들고 존재함에 희열을 느끼고 있다. 자, 이 작은 몸뚱아리.
몸뚱아리를 다른 말로 바꾸면 <laughs> 어떤 말을 쓸 수가 있을까 생각했어요.
아, <laughs> 그냥 몸, 몸, 이 작은 몸, 이 작은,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이 몸뚱아리라는 것이 상당히 이, 음, 뭐라고 할까? 이게 상당히 좀, 좀, 상당히 이렇게 좀, 뭐 이렇게 직접적인, 그러니까 그 몸, 몸이 아니라 몸뚱아리, 약간 좀 비하되는 느낌 같은 것도 좀 드는 표현인데, 이 몸뚱아리. 그러니까, 음, 이게 사실 그냥, 그냥 이렇게 뭐 살, 뼈, 뭐 이런, 이런 걸로만 본다면은, 어, 그렇게 뭐 심오한 뭐가 뭐 깊은 뭐가 담겨 있을 것 같지도 않은, 그냥, 그냥 살하고 뭐 뼈하고 피, 뭐 물, 뭐 요런, 이런 건데, 그, 그 속에 담겨 있는 게 이제 우주고, 그 속에 담겨 있는 게 과거, 현재, 미래고, 그리고 이제 이렇게 보면은 이제 뭐 작은 몸뚱아리는 또 크지도 않은, 이제 작으면 또 작은 건 또 별로 눈에 또 잘 안 띄일 수도 있고 좀, 좀 무시할 수도 있는 이제 그럼 뭐, 아, 뭐 별거 없겠지 뭐 이렇게도 우리가 또 어, 쉽게 편견을 갖고 볼 수도 있는. 그런데 그, 그 작은 몸뚱아리가 사실은 큰 우주를 담고 있고 나를 만들어 나가고 있다. 이제 이런 내용을 이제 그래서 어, 이, 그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이런 이제 별거 아닌 것 같은 것과 내 별거인 것의 두 개의 이제 대조를 이루면서 이제 그 사실 그 작은 몸이 얼마나 몸 그, 그 사람 한 존재가 얼마나 소중한가 뭐 이런 거를 좀 볼 수 있는. 그 이제 내가 어, 뭐 지금은 좀 살이 많이 쪘지만 옛날에는 뭐 삼십구 킬로그램, 사십삼 킬로그램 주로 이렇게 나가면서 이제 키도 백구십도 안 되고 그렇게 이제 작은 체구였는데, 내가 독일에서 공부할 때 이제 그 잉고 발더만 어, 내 Doktorvater 교수가 수업 시간에 아, 여기 그 Frau 리 요렇게 작은데 이 사람이 얼마나 많은 그 경험을 했고, 그 이 사람이 뭐 그 칠십 년대 그 한국의 그, 어, 한국 그 한국에서 이제 뭐 군부 독재에서 데모도 하고 그랬다는 걸 우리가 생각이나 할 수 있겠냐, 이런 말을 수업 시간에 했어. 그러니까 겉으로 보면은 요 작은 체구 안에 무슨 뭐가 그렇게 있을까? 그런데 그 속에 담겨 있는 것은 참 크고 어쩌면은 음, 보는 사람에 따라서는 또 어, 되게 또 대담할 수도 있고 뭐 이제 이런 이제 근데 난 그 말이 굉장히 기억에 오래 남았고, 아, 교수님이 나를 참 잘 알고 있구나 그런 생각을 해서 아마 이 시를 쓸 때는 아마 그 생각이 떠올라서 이런 생각 그 이런 제목을 잡아서 시를 쓰지 않았을까.
근데 이제 내가 어리고 또 몸집이 작으면 이제 우리는 흔히 이제 뭐 소홀히 여기거나 무시해버리기가 참 쉬운데, 에, 그렇지 않고, 어, 일단은 이제 돈이 있거나 명예가 있거나 권력이 있으면 또 눈여겨보고 또, 또 막 그렇게 딱 하는데, 뭐 돈도 없고 또 나이도 어리면은 또 진지하게 이렇게 받아들여지지 않는 그런 경향이 많이 이, 있는데, 몸집이 근데 크거나 적거나 나이가 많거나 적거나 권력이 있건 없건 이 몸뚱아리 하나 하나 하나에는 다 똑같이 하나밖에 없는 생명이 있고, 다 뭐 그것이 뭐 그냥 이제 오 년을 산 사람이거나 그 사람은 또 그 오 년에 산 사람 그, 그 몸뚱아리 그게 전체고 그게 다고, 하나밖에 없는 우리의 이, 이 몸뚱아리는 아무리 작아도 그, 그 사람의 세계가, 그 사람의 인생에, 그 사람 존재가 그, 그 안에 담겨 있, 이제 있다. 이제 그런 거를 조금, 조금 좀 강조해 보고 싶은, 음, 싶어서 아마 내가 이렇게 표현을 한 것 같은데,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. 이 작은 몸뚱아리, 이 작은 몸뚱아리 속에 온 우주와 과거, 현재, 미래가 담겨 있다. 이 작은 몸뚱아리라고 말할지도 모른다. 그러나 이 작은 몸뚱아리 속에 생명이 들어있다. 이 작은 몸뚱아리로 나는 오늘도 이야기를 만들고 존재함의 희열을 느끼고 있다.
저는 아, 몸뚱아리를 다른 말로 하면 사람이구나. <laughs>
<laughs> 사람.
사람, 사람을 그냥 좀 단순화시켜서 어,
음, 음. 시적인 표현을 좀 <laughs> 강하게 했나? <laughs> 네. 감사합니다.